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먼저 시간에 노랫가락의 38855로 시작되는 노래를 배워보셨는데요. 자, 송악산 나리는 안개 많이 연습하셨나요? 저와 함께 복습차 한번 장단과 함께 같이 불러보시고 그 다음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악산 나리는 안개 용수봉에 구준비되어 선죽교 맑은 물에 원앙선을 띄워놓고 밤중만 월색을 쫓아 완월장취. 네, 잘 따라 부르셨나요? 자, 송악산 나리는 안개는 38855, 58855, 5855 장단으로 마무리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은 또 38855로 시작되는 가사가 무엇이 있을까요? 자, 또 많이 불러주시고 즐겨 부르시는 가사 중에 운종용풍종호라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따라 불러보실게요. 운종용풍종호라 용이 가는데 구름이 가고 범 가는데 바람이 가니 금일송군 나도 가요. 천리에 님 이별하고 주야상사로 잠 못 이뤄. 네, 지금 운종용 풍종호라라는 가사를 배우셨는데요. 자, 운종용 풍종호라 초장에는 38855 장단이지만 이 가사에서는 중장, 종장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58855 장단으로 기본 배우셨던 장단으로 쭉 중장, 종장이 연결되는 노래입니다. 기억하셨죠? 자, 38855, 58855, 그 다음 58855. 잘 따라 하셨나요? 자, 저와 함께 다시 한번 천천히 배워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운종용 풍종호라 용이 가는데 구름이 가고. 네, 잘 따라 부르셨나요? 자, 운종용 풍종호라 이렇게 장단의 길이가 되는데요. 자, 운종용 운종용 이렇게 떨어지시지 마시고 그 시작음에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부드럽게 연결하신다라는 거. 운종용 풍종 풍 들리시죠? 운종용 풍종호라. 자, 아주 부드럽게 연결해서 마무리는 라 갔다 다시 제자리로 와야 된다라는 거. 자, 요거 팁입니다. 운종용 풍종호라 되셨죠? 끝까지 채우신다라는 거. 용이 가는데, 자, 용이 가 이러지 마시고 숨어있는 음, 용이 가는데 들리시죠? 한번 해보실까요? 구름이 가고, 여기도 역시 용이 가는 데와 같이 구름이 지그재그 같이 갈지자로 왔다 갔다 하죠? 구름이 가고, 에 범 가는데 바람이 가니 바람이 가니 이러면 바람이 가는 것처럼 좀 덜 느끼시는 거죠. 그쵸? 자, 바람이 가는 것처럼 미는 듯이 바람이 슈 이렇게 불잖아요. 그 느낌을 살려서 바람이 가니 들리시죠? 한번 그렇게 표현을 해보셔서 부르시는 거예요. 자, 시작! 금일송군 나도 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올려놓고 예쁘게 휘감기 나도 가요 들리시죠? 자, 여기서 박자 대신에 맞추셔서 나도 가요. 다시 한번 시작. 천리에. 자, 제가 일부러 이렇게 돌린 게 뭐냐면요. 그냥 들으실 때는 천리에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천리, 먼 길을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천리에, 자, 미는 듯한 느낌으로 천리에 임이별하고 시작. 주야상사로. 자, 상 마지막에 마무리의 발음. 자, 주야상 끌어올리면서 올라가죠. 계단으로. 상, 사, 요 음이 다시 와요. 로, 요렇게 마무리 지시는 거예요. 주야상사로. 들리시죠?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잘하셨어요. 잠 못 이뤄. 에이.
자, 여기서는 잠 못 이루어라고 잠을 못 이룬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가사에 그 말하듯이 잠 못 이뤄, 잠 못 이뤄, 잠 못 이뤄가 아니라 잠 못 이뤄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예요. 잠 못 이뤄. 아시겠죠? 잠 못 이뤄. 그러니까 발음이 잠 못 이뤄 이렇게 발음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야 듣는 사람 역시 잠 못 이룬다 라고 들리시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운종용풍종호라 가사를 천천히 지금 설명드리면서 배워보셨는데요. 저와 함께 한번 쭉 같이 부르시면서 한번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할까요? 자, 준비되셨나요? 운종용풍종호라. 운종용풍종호라 용이 가는데 구름이 가고 범 가는데 바람이 가니 금일송군 나도 가요. 천리에 임이별하고 주야상사로 잠 못 이뤄. 네, 여기까지 운종용풍종호라 배우셨습니다. 자, 재밌으시죠? 자, 열심히 연습해서 내가 명창이 되는 그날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 계속 찾아뵙겠습니다.